안녕하세요. 새마을해보자 팀입니다. 저희가 지금 어딜 가는 거죠?
저희는 장대 버스킹을 가고 있어요.
장대 버스킹은 어떤 행사이죠?
장대 버스킹은 새마을 지도자 유성구 협의회에서 주관하는 골목 상권 살리기 행사입니다.
아, 이 행사가 저도 많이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여러분 어서 빨리 행사장으로 가보실까요? 그럼 행사장에서 볼까요?
안녕.
안녕! 네, 저희는 지금 행사장에 도착을 했는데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전시 새마을협의회장 박우입니다.
지금 이미 행사가 시작된 것 같아서 저희도 얼른 행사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모처럼 예, 골목경제 활성화 행사를 유성.
얼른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지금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신 거죠?
아, 여기 부스는 지금 벼룩시장 부스인 것 같은데요. 저희가 현금을 아무것도 안 들고 와서 물건을 못 사서 너무 아쉬워요. 저희가 사주시면 안 돼요?
어림도 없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새럽 이기 새마을해보자 팀의 팀장 윤상훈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곳에는 새마을 지도자 유성구 협의회장 박영구 회장님과 유성구 새마을 부녀회장 김명선 회장님을 모셨는데요. 저희가 궁금했던 질문들을 한번 인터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협의회장님, 혹시 이번에 진행하는 행사는 어떤 행사인가요?
아, 이번 행사는 코로나로 인해서 이번에 너무 침체된, 침체돼 있고, 그래서 이제 경제활동 때문에 이번에 이제 우리 지도자들이 너무 이제 힘든 시기를 맞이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활성화 차원에서 한번 우리가 회원들 간에 유동성으로 의견을 내서 갖고 한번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이 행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답변 감사합니다.
음, 앞으로 새마을이 좀 저희 세대보다도 앞으로 더 젊은 엠지 세대들이 더 많이 참여해 주시고 같이 활동을 하였으면 좋겠어요.
새마을은 우리가 잘 사는, 잘 살기 위한 운동이었어요. 그러나 우리가 새마을 때문에 우리가 현재까지는 잘 살았어요. 우리 젊은 세대가 더욱 동참해서 갖고 좋은 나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대전시 유성구 장대동 내의 골목상권을 살리기 위한 운동을 진행함으로써 새마을 운동이 상당히 사소하고 작은 지역 단위부터 시작된다는 걸 깨달았고, 저희도, 저희도 앞으로 이제 충남대학교 새마을 동아리 회원으로서 앞으로 새마을을 충남대 내에서 전파시키도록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